안녕하세요. 오늘은 와베 입문 하즈마 소풀입니다. 3.2 암살셋 입고 쉽고 간편하게 깨보겠습니다. 조시 방버프가 있으므로 눈치 봐주다가 딜 시작합니다. 패턴 무시하면서 계속 딜합니다. 맞으면서 패스면 패턴 안 봤을 텐데. 그림자가 네고싸 나옵니다. 다른 행동을 하는 분신을 찾아 죽여줍니다. 전 한 대씩 치면서 피통 모으고 찾긴 하지만 두 개를 같이 해주시면 더욱 빠르게 깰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분신을 죽이면 보호막이 나오니 들어가줍니다. 1패 클리어. 2페이지 시작. 맞으면서 패는 오즈마. 가자. 패턴도 나오기 전에 300줄 박치기 패턴입니다. 4개의 크리스탈 중 1개 오즈마 박치기 시켜야 되는데요. 패턴 중 날개 필대 딜도 들어가니 기교 한번 부려봅니다. 세 번째 박치기 성공 후 보호막이 생리 들어가줍니다. 그 후 맞으면서 딜. 2패 클리어. 오즈마 앞반원 패턴. 중간 박 패턴. 손바닥 시축 패턴. 오벨리스크 패턴. 왼쪽 빨간 오벨 공buff, 오른쪽 파란 오벨 방buff. 파란 오벨 무조건 부셔주고 위에서 밑으로 번개 패턴. 오즈마 앞반원 패턴. 굳이 빨간 오벨은 안 부셔도 됩니다.
큐브 패턴 전멸기, 오즈마가 큐브를 소환하는데요. 보라색 빛이 들어오는 큐브를 보라 원 안에 들어가서 쳐줍니다. 욕심 부리다 꽤 원 밖에서 치면 큐브 안 날아갑니다. 패턴 완료. 참 쉽죠?